오케이. 한번 해볼까? 들어와. 이제부터 네 목숨은 조직이 갚는다. 무슨 일을 하든 조직이 널 보호한다. 다른 놈들은 신경 쓰지 마. 내가 최고야. 그것만 기억해. 유퀴즈 같은 경우 나와달라는 얘기가 엄청 많았어요. 그래서 난 섭외를 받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나가냐. 자발적으로 나갈 수 있다. 보니까 배우들이 다 자발적으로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자발적으로 나왔어요. 그래서 팬들한테 인사하려고.
아이고.
어우,
아유.
아이고.
동천, 동천, 동천.
동천, 동천, 동천.
<laughs>
안녕하십니까?
오랜만에.
동천, 동천, 동천.
진짜.
형님, 앉으시죠.
예.
아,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
저 새끼 쓰리 같은 새끼 언젠가 내 손에 죽을 거야. 오케이, 거기까지. 언제까지 양아치로 살 거야? 부탁했습니다. 카모 화이트. 오케이.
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아저씨, 지천명 아이돌 배우 박희순 씨입니다. 예.
아!
아, 해투 이후에 3년 만이네요, 거의.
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거의 예, 그때 뵙고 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.
근데 3년 전에 뵀을 때보다 더 멋있어지신 것 같아요, 느낌이.
거짓말하지 마세요.
아니, 진짜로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요?
아, 진짜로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바로 눈치채시잖아요.
네네네네. 죄송합니다.
사실은 실제로 박희순 씨가 오늘 뭐 홍보 이슈가 전혀 없어요.
예, 예.
네, 그러니까요.
예. 원래는 이제 생일 겸해서 팬 여러분께 감사 인사 전에 <laughs> 나오셨는데 지금 생일이 언제시죠?
아, 2월 13일입니다.
<laughs>
저거, 아. 좀 지났네요.
아, 저희가 뭐 선거도 있고 <laughs> 뭐 여러 가지 이거 일이 좀 있다 보니까
예, 예. 네.
예, 예.
<laughs> 방송이 뒤로 밀렸어요.
좀 많이 밀렸죠? 예.
원래대로 했으면 2월에 촬영하셨어야 되는데 막 잘 안 맞아가지고 지금 <laughs> 생일도
네네네네.
딴 분들은 다 촬영하시던데
대박. 예, <laughs>
자, 예.
저만 밀렸군요.
아, 죄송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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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예. 늦었지만 축하드리겠습니다.
아, 생일, 아, 네네네.
<laughs> 생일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.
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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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예, 예.
예. 아니 사실 요즘 박희순 씨 인기가 장난이 아닙니다. 제가 소개를 이제 지천명 아이돌로 소개를 드렸습니다만 50대에 좀 아이돌 소리 듣는 게 좀 어떠신지.
아, 장난 아니죠.
<laughs>
황당하죠. <laughs> 언제 제가 또 이런 호사를 누리겠습니까? 그래서 굉장히 감사해 하고 있죠.
아니 실제로 그 아이돌급 스케줄을 소화하고 계시다 그래요. 생일 전날 팬들이 연 그 생일 카페 방문해서 사인도 해주시고.
또 카페에서의 그 사인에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매직이
아.
예, 남아있죠, 여기 이렇게.
고맙습니다.
약간 그 박희순 씨의 매력이에요. 약간의 그 이제 그 허술함. 네. <laughs> 이후에 이제 지하철 생일 광고. 요건 이제 진짜 그 아이돌 팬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 그래서 해시태그로 생일 축하. 쑥스럽지만 어쩔 TV 감사합니다.
요즘 뭐 요즘 하시는 거 다 하시네요. 어쩔 TV 저쩔 TV 이거 다 아세요?
예, 어쩔 희순도 합니다.
<laughs> 저녁엔 해피 희순데이 V 라이브까지.
이렇게 들리는 게 하나 있고요. 이거요. 이 녀석, 뿜뿜. 손하트. 이거 맞아요?
왜 안 보세요? <laughs> 이거 안 하셨어요? 이거 깨물하트. 예. 예. 어이! 아, 아이돌 하실만 하네. 깨물하트도 하시고. 아니 그 지난 그 골든 디스크 어워즈 때 이제 시상 소감이 좀 화제인데.
네.
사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또 이런 힙한 무대에 저 같은 아저씨가 나와서 분위기 망치는 건 아닐까, 뭐 이런 고민 저런 고민 많이 했는데요. 어쩔 TV, 어쩔 희순, 어쩔 골든 디스크 라는 생각으로 용기 내서 나오게 됐습니다. 귀엽게 봐주십시오. 그게 자신감을 고취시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어쩌라고.
그런 느낌이죠.
예.
예, 맞아요, 맞아요. 아, 그래서 이제 그걸 좀 자주 쓰시게 된 거군요.
그래서 예, 쑥스러울 때 자주 쓰고 있습니다.